잘하셨습니다, 요원님. 이걸로 적의 기세가 꺾였어요. 여세를 몰아서 적의 지휘관을 제압하시기 바랍니다. 적의 지휘관은 현재 패잔병들과 함께 광장으로 후퇴 중입니다. 나가서 그를 제압해 주십시오.
그 지휘관 말인데요. 아무래도 애쉬와 더스트에게 협박을 당하는 것 같았어요. 잘 설득하면 교섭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 교섭을 운운하기에는 때가 너무 늦었어요. 정면 충돌은 이제 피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안타깝지만 지금으로선 그들을 제압하는 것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래도 그들을 제압해서 신문한다면 새로운 정보를 얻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거기에 희망을 걸어보죠.
싸움은 피할 수 없다는 거군요. 알겠어요. 그렇다면 망설이지 않고 싸울게요.
클로저, 제법이군. 설마 여기까지 우릴 몰아붙일 줄이야.
그만하세요! 당신들 지금 협박당하는 거죠? 우리가 도와줄게요. 완전 무결한 저한테 모든 걸 맡기세요.
아니, 그건 불가능해. 너흰 우릴 도와줄 수 없다. 그리고 사정이 어쨌든 한 번 받은 의뢰는 완수하는 게 도리다. 고용주의 뜻에 따라 너희를 공격하겠다. 와라, 상대해주마.
헤이! 때리기만 해봐! 따라가겠어. 더 빠르게! 각오해!
이것이 유니온 클로저의 힘인가? 완패다. 하지만 패배한 건 나뿐이야. 그리고 나와 내 부하는 천병에 불과하지. 카밀라님이 이끄는 주력 부대가 이제 곧 여기에 도착할 거다. 카밀라님, 뒷일을 부탁합니다. 그리고 이들이라면 믿을 수 있을지도 모르...
적의 지휘관을 제압하셨군요. 하지만 아직 싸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니, 지휘관의 말이 사실이라면 싸움은 이제부터 본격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의 말대로 아직 진짜 대장인 카밀라가 나타나지 않았으니까요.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테러 조직 지휘관이 쓰러진 것과 거의 같은 시각에 강남의 다른 길목에서 적의 공격이 시작됐어요. 카밀라가 이끄는 주력 부대가 드디어 등장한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싸움에 앞서 원활한 작전 수행을 위해 지휘 통제부의 장소를 타워 아래쪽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상황이 급박하니 바로 이동하도록 하죠. 충격에 대비해 주십시오. Wheel of Fortune, 발진! 급속 하강!